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이르면 오늘부터 추석 귀성길이 시작될 텐데요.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단계로 예상돼 귀성길의 날씨로 인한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낮에 서울 이십구 도, 대구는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옷차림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특별한 비 소식 없이 가끔 구름만 지나면서 활동하기에 무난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 도 안팎으로 선선하겠지만 낮 동안에는 삼십 도 안팎까지 올라 다소 덥겠는데요. 큰 일교차에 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지만 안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곳곳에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특히 고창과 순천, 안동 등의 지역에는 안개가 짙게 끼면서 가시거리가 짧아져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낮 기온 서울과 춘천, 대전 이십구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남부지방도 광주와 전주, 부산 삼십 도, 대구는 삼십이 도까지 올라 한낮에 덥게 느껴지겠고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낮 기온은 속초와 울진 삼십 도, 강릉 삼십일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한가위 보름달은 올 들어 두 번째로 크게 떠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보름달 감상하기에 무난하겠습니다. 또 고향 오가시는 길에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겠지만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차량 운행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